네.
우리 강사님 보시니까 탤런트 그 김동건 그 탤런트 닮은 것 같아요. 예, 스타일이 머리 스타일 딱 해가지고 예, 정말 보고 제가 불 받아버렸는지 피로 씻어버렸는지 예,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그래서 제가 격려사기 때문에 격려사는 격려해 드리는 겁니다.
네.
설교하는 게 아니고요.
아멘.
예, 격려사는 격려해 드리는 거지 설교로 격려한 거 아니고요. 예, 축사도 마찬가지겠지만요. 하여튼 어떤 하나님의 백성들, 하나님 피값으로 사신 우리들을 참 복된 교회로 모여서 오늘 십오 주년을 우리에게 영광이 아니라 우리들을 불러 모아놓고 참된 복된 교회를 십오 주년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.
아멘.
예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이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의 예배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예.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. 사람들은 인사만 잘해도 잘 살게 된다고 합니다.
아멘.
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아멘만 잘하면
아멘.
영원에 사는 것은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.
아멘.
예. 그리고 오늘 참 복된 교회 십오 주년 기념 예배를 먼저 축하를 드리면서 우사랑 목사님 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멘. 아멘.
네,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참 복된 교회가 여기까지 오게 된, 오게 된 것은 주님께 예배하면서 영광을 올려드리고, 예, 또 주님께 십오 주년 감사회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참 복된 교회 담임이신 우사랑 목사님의 기도와 헌신과 전도와 봉사와 열심히 주의 일을 하셨기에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고 십오 주년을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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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예. 두 번째로는 우사랑 목사님 주님 부르실 때까지 더욱더 주님과 함께 한 팀이 되어서, 선수는 두 팀이 없습니다. 선수는 한 팀입니다. 주님과 한 팀이 되셔서 에녹처럼 끝까지 동행하시면서
아멘.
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십육 주년 기념 예배는 보다 더 나은 예배로 탄생시키고 바라면서 감사의 수고의 격려를 참 복된 교회와 우사랑 목사님께 드리면서 격려를 마칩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